이번에는 레오가 여러분들께 아주 신기한 동전 마술을 준비했습니다.
레오, 레오.
동전을 네 개를 준비했는데요. 잘 보세요. 하나, 둘, 셋, 넷. 네 개의 동전이 있습니다. 한 개의 동전을 제가 어, 왼손에 잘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. 세 개의 동전은 오른손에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부터 마법의 주문. 하나, 둘, 셋, 레오. 동전이 한 개가 이동이 됩니다. 자, 이번에도 똑같이 두 개를 왼손에, 두 개를 오른손에. 자, 지금부터 레오. 오! 동전이 또 하나가 이동했어요. 자, 이번에 세 개의 동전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세 개의 동전을 앞에 계시는 우리 피디 선생님께 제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펴주세요. 네, 감사합니다. 꽉 잡아주세요. 자, 한 개의 동전을 잘 잡아서 후! 후! 자, 여러분들도 후! 좋습니다. 짠! 펴보세요. 오! 동전이 한 개가 이동해서 총 네 개가 되었습니다. 다 같이 박수!
박수 쳐 모두 박수 쳐.
코로나가 너무 극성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항상 외출하실 때 마스크 꼭 착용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. 우리 국민 여러분들 그리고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어, 이 난관을 함께 잘 극복해서 우리 슬기롭게 어, 생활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저는 지금까지 마술사 레오였습니다. 다 같이 안녕!